네이버 지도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네이버 지도를 검색하면 이렇게 뜨죠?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일산호수공원이 잘 있나 검색. 오른쪽에 거리라는 글자를 클릭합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는 거리재기에 불편하니까 일반 지도로 바꿔주고요. 정발산역에서 호수공원까지 걸어가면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가 정발산역에 나가서 실제 걸어보지 않아도 네이버 지도에서 클릭 몇 번만 하면 알아낼 수 있습니다. 정발산역 2번 출구를 클릭, 호수공원 안쪽에서 클릭, 총거리 668m, 걸어가면 9분, 자전거 타면 2분 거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호수를 따라서 공원을 한 바퀴 돈다고 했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대강 길을 따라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총 거리가 4.7km, 걸어서 1시간 10분 정도 걸리니까 운동하기에 딱 좋습니다. 이번엔 거리뷰를 클릭하고요. 파란 선이 생겼죠. 호수공원 옆에 있는 파란색 선에서 클릭. 밤이네요. 주변을 둘러보고 가고 싶은 곳을 클릭하면 바로 이동하죠. 하늘과 호수 사이에서 반짝이는 조명들이 예쁘게 찍혔네요. 호수공원을 지나가는 다리, 요 다리 밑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오, 자, 여기는 멋지네요. 어느 외국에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디지털 영상 지도의 다양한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 고장의 주요 장소들을 검색해보고 직접 가보지 않고도 거리뷰나 위성사진을 통해 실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답니다.